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절기 소한인 오늘 낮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며 추위가 더 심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영하 이 도 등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영하권에 머무는 곳이 많겠고요. 서울, 경기와 동해안, 경상도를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계속해서 대기는 건조하겠습니다. 산불 등 각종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오후 전국의 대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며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개겠고요. 오늘 오후 전국의 대기순환은 원활하겠습니다. 따라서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기준 모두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찬바람이 먼지를 밀어내며 공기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추위가 갈수록 심해져 이번 주 금요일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수도관 동파 등 시설물 관리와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